여러분은 제2의 인생을 살 수 있다면 어떤 시간을 보내고 싶으신가요? 오늘은 못다한 강사의 꿈을 느지막이 이룬 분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모두 직장 생활을 하다 꽤 오랜 시간 경력이 단절된 분들인데요. 쉽지 않은 과정을 거쳐 이제 막 날개를 폈습니다. 백경민 기자가 만나고 왔습니다.
올해 초부터 교단에 서기 시작한 이인아 씨. 전문 강사 양성 과정을 마치고 지역의 초등학교나 어린이집 등을 찾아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교안도 직접 만들었습니다. 직장을 그만두고 꽤 오랜 시간 경력을 썩힐 수밖에 없어 안타까웠지만 이제는 어엿한 강사로서 제2의 인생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영향을 많이 받아서 어렸을 때부터 꿈이 교사였어요. 근데 그 꿈이 이루어지지 못했는데 지금 이렇게 활동하면서 굉장히 많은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 씨처럼 교단 위에 선 강사들은 현재 100여 명에 달합니다. 적게는 6개월, 많게는 10개월간 역량을 키웠습니다. 특히 동료들과 강의 계획서를 만들고 교안을 논의하는 등 수업에 관한 하나부터 열까지 스스로 연구했습니다. 마지막엔 전문가 심사도 거쳤습니다. 다른 것보다도 어떻게 하면 어려울 수 있는 개념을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전달할지에 초점을 뒀습니다.
즐기면서 할 수 있고 더 많이 시연을 더 많이 해보게 되고 또 아이들이 하면서 어려운 부분이 있는지 이런 것도 많이 체크하게 되고, 예, 그런 부분이 더 많이 필요해요. 예.
학교 측에서도 정규 교육과정과 차별화된 수업으로 학생들의 시야를 넓힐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마을에 있는 다양한 전문가분들을 저희 학교에 모시고 학교의 수업의 질도 높이고, 그다음에 마을과 학교 간의 어떤 그 결합 관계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을 높이기 위해서.
7개 분야 21개 과정을 만들어 활약하고 있는 경력단절 여성들. 경력단절은 끝이 아닌 시작이었습니다. HCN 뉴스 백경민입니다.